말살하려는 그 제이 사삼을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저희들 절대 굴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 굴하겠습니까? 어떤 정부, 어떤 공권력이 와도 이 목숨 다해도 절대 지지 않습니다. 꼭 지키겠습니다.
투쟁!
여러분 다 힘내십시오.
투쟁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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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쟁! 투쟁!
예, 제가 가서 좀 대화를 해보니까 이 정부에 있는 사람들은 그 우이독경이라고 하시죠. 세기의 경이기. 그래서 저는 그 강정 바다가 얼마나 거세고 험한지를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데 자연 무서운 줄을 모르고 저 군대에서 항만 만든다고 자연이 가만히 놔둘 줄 알고 아마도 끄뻑거리는 것 같은데 어림도 없어요. 그런데 제가 그 소리까지 했습니다. 만약에 밀고 나갈 테면은 만약에 태풍이 들어와서 무너질 거를 각오하고 그때 변상한다고 너희들 다 서명하고 가라. 그래도 들은 척만 척했습니다. 근데 자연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는 정부입니다. 정부는 뭐 저 장관급은 가면은 태풍 안 부나요. 이거는 천만입니다. 제주도라는 데는 태풍이 길목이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라고 했습니다.
모두 모두 심어가려는 없어게.